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질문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3분 등록하셨습니다. 세 분의 5개의 질문이 입력이 됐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한 대학 복수 지원 가능 여부입니다. 앞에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런데도 그래서 최근 대체로 복수 지원 대부분 허용하고 있습니다. 왜? 애들이 줄어들고 있고 우리 대학의 수시에서 많은 합격생을 발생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은 대부분 합니다. 하지만 대학별로 범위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원스톱 반드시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많이 사례를 준비를 해봤는데 먼저 충남대입니다. 충남대는 4회까지 쓸 수 있는데 여기에 칸막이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하나만, 여기서는 하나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학종이라고 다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학종에서는 이 중에서 하나만 쓸 수 있고요. 나머지 여기에서는 4회까지 가능해요. 네. 그리고 여기서 3번, 여기서 한 번 써도 돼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형 기준으로 어쨌든 횟수가 계산된다라는 거. 네. 그리고 이렇게 복수 지원에서, 근데 만약에 4군데 썼는데 막 3군데, 4군데 다 합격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한 군데에서만 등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우선순위까지 다 이렇게 기재를 해놨어요. 밑에. 네. 우선순위까지 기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다른 모집 단위에 지원해서 복수 합격이 된 경우는 어떻게 돼요? 대학에서 설정할 수가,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때는 전화로 해서 선택을 하라고 하거나 아니면 등록할 때 내가 어느 학과로 등록한다라는 것을 밝혀야 돼요. 그래서 등록 절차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다 이렇게 사회 지원된다 그랬는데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 두 개는 사범대학 내부에서는 복수 지원이 불가하다. 네, 이런 단서 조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꼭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충북대입니다. 네, 대부분 다 가능해서 지원 자격만 있다면 6번까지 지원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런데 특성화 고졸 재직자, 체육특기자, 실기우수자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거기에만 지원할 수 있고 다른 데는 지원할 수 없다는 거. 네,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연대 같은 경우도 다 지원할 수 있는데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의 활동 우수, 활우형 요 두 개는 중복 지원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고려대 같은 경우도 다 지원 가능한데 학추와 학우는 중복 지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대학마다 설정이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집 요강을 이런 부분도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 건국대 면접 일정이 대학 내부에서 중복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안 된다라고 막아놓은 거예요. 네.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분 오셨나요? 혹시? 3학년 2학기부터 고1까지 미국 교환학생 다녀와서 고등학교 1학년, 고1 2학기부터 편입을 했어요. 그래서 1학년 1학기 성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지역인재 지원 자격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제가 하루라도 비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분 그건 이해하셨대요. 근데 교과에도 불이익이 있느냐? 혹시 이분 오셨나요? 아, 네네네. 답을 말씀드리면 이건 교과 성적 계산 방법을 직접 확인하셔야 됩니다. 직접 확인하셔야 되고, 유불리는 단순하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좀 남으시면 <laughs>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요 그런데요, 또 이게 있어요. 보통 애들이 학교에서부터 전체 지금 교과 성적이 몇 점 몇 등급이다 이런 거 다 이렇게 뭐 이렇게 출력해서 갖고 오잖아요. 그래서 뭐 전교과 100일 때 몇 점 몇 등급, 뭐 국영수 3 몇 점 몇 등급, 뭐 비율별로 했을 때 몇 등급 해서 쭉 이렇게 갖고 오잖아요. 그 계산이 정확할까요? 부정확한 경우가 있을까요? 부정확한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대학 A 대학에 지원할 때 계산 방법, B 대학에 지원할 때 내 똑같은 애인데 이 계산이 숫자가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6개 대학을 쓰겠다라고 결정을 했으면 그 6개 대학 전형 방식의 우리 애의 성적이 어떻게 계산되는지를 한 번쯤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대학 어디가의 성적을 쭉 입력을 하면은 거기서 그 대학 기준으로 계산을 해주기는 하는데, 제가 이해하는 게 맞으면 98% 이상은 정확한데 1, 2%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100% 신뢰하기는 조금은 어렵습니다. 근데 보통 웬만한 일반적인 경우는 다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반드시 그 대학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시고 거기에 따른 유불리도 한번 살펴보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일반보다 경쟁률이 낮은 지역 인재를 어떻게 공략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학종 같은 경우 최저가 없는 곳이 많은데 경쟁률이 심해서 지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향 지원 시 고려사항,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보고 제가 아, 내가 준비한 거랑 여기 학부모님들의 질문이 좀 나랑 다르구나라고 제가 느꼈고요. 저는 이 부분은 모릅니다. 네, 저는 이 부분은 모릅니다. 제가 이거를 알면 여기 있을까요? 저 여기 없어요. 여기 강남 어디 가 있을 거고요. 뭐 지금 아마 돈방석 위에 올라. 그러면 진짜 강남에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다 파악하고 정말로 제대로 잘 설명할까요? 아니요. 그러지 않아요.
부모님들 이해하기 힘든 여러 가지 용어와 환경과 상황과 전제와 조건을 걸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진짜 그런 일이 벌어질 일은 별로 많지 않아요. 근데 실제로 어떤 경우들이 있느냐. 성대 글로벌 경영이 3.4인데 합격했어요. 충남의대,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지역의대, 지역인재 전형에서 3.4의 일반 고 학생인데 합격했다니까요. 이런 일이 진짜 그럼 한 번도 안 벌어지느냐? 아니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예측하기는 매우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은 누군가가 이거를 이거 여기 지원하면 분명히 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봅니다. 경쟁률을 많이 관심들 가지시는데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률에 너무 주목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제가 좀 말씀드리고요. 참고로 서울에 있는 대학의 수능 최저 없는 대학의 학종의 평균 경쟁률은 몇 대면? 14.14대 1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가 있는 학종의 평균, 수능 최저가 있는 학종은 어디죠? 뭐 연대, 이대, 뭐 그 다음에 어디죠? 한양대 일부 뭐 이런 데죠. 이런 데는 뭐였죠? 서울대 일부. 10.4대 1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능 최저가 좀 있으면 경쟁률이 좀 떨어지긴 하죠. 근데 학종을 쓴다 그러면 보통 몇 대 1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0대 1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는 15대 1 정도였는데 요즘은 20대 1. 근데 여기에 허수가 좀 있어요. 어떤 허수일까요? 재수생 이상. 네, 재수생 이상의 좀 허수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쟁률에 너무 매몰되시면 안 돼요. 그냥 아, 그냥 그렇구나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작년에 서울에 있는 학종의 최고 경쟁률이 몇 대 몇이었을까 한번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중앙대였습니다. 중앙대 CAU 융합형의 생명과학과가 6명 모집하는데 540명이 지원해서 90대 1이었습니다. 네. 네. 이게 화생 베이스의 애들이 갈 만한 대학이 많지 않아요. 네. 의외로 물리 베이스는 그래도 조금 대학마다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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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화생 베이스의 애들이 안정적으로 마음 편하게 쓸만한 대학이 그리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이 중앙대 이렇게 이렇게 드글드글드글드글하게. 그럼 얘네들의 성적이 쫙 퍼져 있을까요? 아니요. 대부분 얘는 다 1, 2등, 2등급, 아무리 못해도 2등급 초 이런 애들로 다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을 겁니다.